안녕하세요. 고품격 생활 웃음 방송. 여기는 극동상상입니다. 저는 진진보.
리돈입니다.
여러분들의 꿈이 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즐거움이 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백색 소음이 되고 싶습니다. 그런데 우리 구독자가 몇 명이죠?
어, 어제 기준으로 열다섯 명입니다.
<laughs> 아, 정말 쉽지 않습니다.
조금 늘었습니다. <laughs> 네. 이제 우리는 이제 아마추어라는 말을 이제 빼기 시작했습니다.
그죠? 어, 아마추어란 말을 과연 빼도 될까?
아, <laughs>
아, 제가 자세를 좀 바꾸기로 했습니다. 제가 이제 뭐 조대꾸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댓글 달라고 이제 강요를 하지 않았습니까?
어떻게? 그쵸?
저는 이제 강요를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음, 그러면 왜, 왜, 왜?
왠지 물어봐줘요. 이게 하, 소비자들은 냉정합니다.
아, 음,
그리고 정확합니다. 그리고 소비자들은 잔인합니다. 그들은 지극히 자기의 이득밖에 몰라요. 자기밖에 몰라. 나한테 재미없으면 안 보는 거지.
그쵸?
그러니까 우리의, 우리 채널이 재미없다는 거야.
어,
막 뭐 몇천 조회가 막 나와요. 그런데 구독으로 이어지지 않았다는 거는 내가 이렇게 봐, 나도 그런 경우가 많거든. 딱 보다가 어? 좀 재밌네? 얘들은 뭐지? 하고 좀 보다가 아, 얘네들은 좀 봐야 되겠다 하면 구독을 누른단 말이에요.
그쵸.
우리가 그 수준까지 되잖아. 모든 것은, 모든 잘못은 우리에게 있다. 내가 웃기지, 내가 웃기지 못해서 이거는 모든 게 내 잘못이다 라는 겸허한 자세로 어, 이 구독자 새끼들을 <laughs> 어, 이, 아, 우리 구독자들은, 우리 구독자들은 이제 우리 거지.
네, 맞아요. 네. <laughs>
우리 좋은 친구들이지.
네.
그렇지만은, 어, 이 뭐지, 어, 뭐, 구독을 눌러달라고 하는 그런 이제 혼내킴은 시청자들에게 하지 않겠다.
어,
음, 저는 이렇게 결심을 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 하면 눌러주지 않나?
<laughs> 눌러주실 분은 있겠죠?
이 정도면은 누를만한데.
네.
어. 자, 그리고 이제 드디어 우리가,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되려면은 이제 소득을 올리, 이걸로 이제 돈을 벌려면은 구독자가 이제 천 명이 기본 베이스로 되고 몇 분 동안 그 view를 봐야 되지?
네. 그쵸.
어.
사천 시간 view를 봐야 되고, 네, 이번에 생긴 방법이 이제 쇼츠가 일천만 view.
뭐 사천 시간 view를 보고 쇼츠는 일천만.
네, 천만 view가.
<laughs> 대한민국 인구가 오천만이야.
네. 근데 이제 뭐, 네, 뭐, 네, 그러네요. 바뀌었네요. 일천만 view.
넌 또 왜 말을 못해? <laughs> 어, 지금 이제 다음 코너를 우리 리돈 씨가 이끌어가야 되는데 지금 압박감이 엄청납니다.
까까베스. 어,
어, 인구의 오분의 일이 봐야 되는데 그걸 언제 할지 모르겠지만은 여튼 그거를 만회하기 위해서 제가 광고를, 광고판을 이제 가져왔습니다.
음,
이거 다 하더라고요. 우리 또 딱딱까지 따라해야지. 여기를 보면은 어, 요거는 이제 제가 광고를 모집한다 아, 라는 거를 이제 알리는 요거를 처음에는 굉장히 심플하게, 그죠?
네,
어, 극동상상 광고 구함이라 쓰려고 했는데 이게 꾸미는 게 너무 재밌는 거야.
그렇죠.
내 사진도 넣고 <laughs> 자세히 보면 이제 제가 있어요. <laughs> 사진도 넣고 꾸미다 보니까 한 세 시간을 했네. 아유, 진짜.
그리고 여기는 어, 여기 광고를 또 받아왔습니다. 제가 아, 제 인맥을 통해서 어, 요거는 어, 여기 보시면은 데이스타 팔십삼 어, 요거 인스타그램 아이디입니다.
네.
어, 요거를 팔로우 해주십시오. 음.
<laughs> 네.
팔로우 천 명 올라가면 삼만 원 준다 그랬습니다.
아, 와우.
아, 네. 그래서 받아왔어. 어, 요거, 요거 이게, 이게 뭐지?
와우.
사진 찍으면 되는 걸 뭐라 그래? 저거. 어, 큐알 코드가 화면에 나오나?
큐알코드? 나오긴 해요.
정말.
예, 예.
어, 큐알 코드를 찍으셔도 되고, 아이디 찾기, D, D, D A Y S T A R 팔십삼을 누르시면은, 어, 뭔가 하나 나올 거예요. 그 사람 계정이 나오겠지.
네, 그쵸.
어, 그냥 팔로우 해주세요.
<laughs>
<laughs> 어, 혹시 나의 계정이나 아, 나의 블로그나 인스타그램을 광고하고 싶다. 저희한테 맡겨주십시오. 단돈 삼만 원에 보시면 삼만 원. 아, 단돈 삼만 원에 어, 저희가 보실 테니까 어, 여러 가지 광고. 대단하지 않습니까? 구독자가 겨우 열다섯 명인데 광고를 합니다.
아,
아, 대단하죠. 어, 이런 이제 또 그런 소식도 있다. 어, 요 광, 이거 판넬 값이나 이거 뭐지? 아크릴 값이나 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음, 도와주세요.
<laughs>
<laughs> 뺄 수 있게 도와주세요.
어, 그렇게 이제 우리가 저희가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점점 발전하고 있는 모습 좋지 않습니까?
그쵸.
음, 앞으로도 더욱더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좋네요.
여러분의 구독만 있다면 저희들은 무엇이든 할 수 준비가 되어 있다. 라는 마음. 어, 왜, 뭐에 웃어? <laughs> 나만 지랄, 나만 지금 오버하는 거야. <laughs> 어, 사실 아, 이렇게 또 말씀드려요. 제가 이제 이게 사전에 조율되지 않은 상태로 말을 하는 거라서 지금 우리 리돈 씨가 좀 놀란 거예요. 어, 제가 급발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재밌어서 그래요. 재밌어서. <laughs> 재밌어요.
자, 그러면 이제 어, 어, 오프닝 이제 그만하고 자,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새로운 코너죠. 뭐 모든 게 다 새로운 코너지만은 어, 새로운 코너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네.
너무 멀리 가지 말자. 우리가 제일 잘 아는 걸 해보자고 해서 만든 코너입니다. 이름하여 극동.
덕후.
그렇습니다. 덕후란 무엇이냐?
덕후란 무엇이냐?
애니메이션을 사랑하는 사람들, 만화책. 우리 어렸을 때 만화책 많이 보지 않았습니까?
그쵸? 네.
그때는 진짜 만화방이라는 게 있었어요. 지금도 카페라고 하지만은 그 만화방이 있었습니다.
네.
그런 이제 추억의 빨대를 꽂고 조회수로 한번 빨아보고자 만들어본 채널 극동입니다.
덕후. 원래는 이렇게 오타쿠죠. 뭐 그런 단어인데 사실은 덕후라는 게 어떤 특정한 거에 대해서 이제 집중하는 사람, 몰입하는 사람인데 요새는 그걸 좋은 뜻이죠.
좋은 뜻이네. 그지? 음.
덕후는 좋은 뜻인데 이제 그거는 이제 우리 한국식으로 이제 좀 표현이 돼서 뭐의 덕후, 뭐의 게임 덕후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잖아요.
야이 덕후야.
뭐 그렇게 이야기해도 그렇게 기분 나쁘게 들리지는 않는데 그 그러면 조금 이거는 이제 비하하는 말로 들릴 수 있는 거죠.
그렇네. 야이 씹덕후야. <laughs>
그 앞에 단어들로 인해서.
근데 뭐 어쨌든 이제 그게 이게 덕후라는 게 좀 더 이렇게 특정화되어 있는 애니메이션, 만화, 게임 뭐 이런 형태로 조금 뭐래 축소시켜서 이야기를 더 많이 하게 되어 있죠. 지금 우리는 덕후를 보통 그런 걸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오덕, 오덕후, 오타쿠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더 많이 하고 있으니까요.
음. 우리 이 코너의 이름을 이제 정의해 주신 거죠.
그쵸? 그래
그래서 리돈 씨는 덕후입니까? 씹 덕후입니까?
한 그 중간쯤?
아, 아, 나는 여당도 야당도 아니다.
네. 십
나는 항상 내추럴하다.
네. 네.
이게 항상 그 오해를 갖고 이, 이 씹덕들의 특징입니다. 이 씹덕들의 특징이 자기는 아니래. 예, 자기는 중간.
네. 네.
저는 저를 물어봐 주시겠습니까?
어, 뭐 진진보이 씨는 어떤 겁니까?
저는 씹덕입니다. 저는 애니메이션을 정말 좋아합니다.
네.
아, 뭐 어렸을 때부터 뭐 마법소녀 리나 이런 거, 그 우리 때는 테이프였어요.
아우.
어, 다이아몬드 헤드로 대우에서 나온 다이아몬드 헤드 비디오 브이씨알로 녹화를 했습니다.
네, 비디오, 네. 음. 그쵸.
그게 아직도 집 어딘가에 있을 거예요. 어, 저는 뭐 그 정도로 뭐 씹덕입니다.
아,
씹덕. 어, 애니메이션 지금도 가끔씩 뭔가 볼, 뭔가 힐링이 필요할 때 저는 지금도 애니메이션 봅니다.
그쵸. 저도, 저도 보죠.
어, 그죠.
재밌어요.
특히 요즘은 또 이세계물이라 그러죠. 한국형 이세계물도 너무 재밌고요.
그렇죠.
어, 일본 그 이세계물도 너무 재밌고요.
네.
그 중에서도 저는 무엇 무엇보다 가장 좋아하는 거는 야애니를 좋아합니다. 이야.
그거 안 좋아하는 사람 없습니다.
아, 좋아하는 그게 취향이 있어.
아, 남,
그 형은 그, 그 부분에서 취향이 엄격하게 갈립니다. 저도요. 촉수 막 나오는 거는 아, 저 좀, 좀 싫어합니다.
어, 어, 촉수는 싫어하고.
그런 거는 너무 비, 저는 약간 현실적인 거, 어, 그런 걸 좀 좋아합니다.
음. 근데 촉수도 이게 조금 뭐 완화됐어요.
음.
제가 만화책, 만화책 원작을 더 많이 이세계물을 다 접하고 있는 중인데, 인기 있는 거나 이런 거 보면 그 촉수물은 조금 떨어져요.
음.
그러니까 없어요. 거의 많이.
음. 그 부분에 집중하지 마요.
예, 표현은, 아, 네.
<laughs> 자, 그러면 오늘 이제 리돈 씨가 어, 해줄 거는 우리가 이제 원래 저희가 이 옷을 샀어요. 이 티셔츠를 샀어요. 정말 누가 봐도 이거는 덕후다.
그쵸.
아, 오덕이다. 오덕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걸 샀는데 이게 안 온 거야. 이 주가 지났는데 이게 국제 배송이에요.
음, 그쵸.
해외 배송이라 가지고.
음,
그래서 지금 조금 감은 떨어지지만은 그 전에, 예, 그 전에 약간 뭐랄까, 음, 어, 어, 어떤 이제 이야기를 갈 건지 정말 점이 재미가 없을 것 같은 예감이 들지만은 한번 우리가 아, 요 부분 한번 해보자.
뭐 정리? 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재밌게 할 자신 있죠, 이런 씨?
재밌을지 잘 모르겠어요.
아, 자신 없습니까? 지금 우리 웃음을 주지 않으면은 광고가 들어오지 않아요.
해야 되는데.
그죠? 자신 있으시죠?
네, 해보겠습니다.
부담감 느껴지십니까?
아, 네.
느껴지십니다.
네.
아주 재밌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한번, 어, 앞으로 우리가 이 코너를 통해서 어떤 얘기를 할지, 예, 예, 막간에 살짝 재밌게, 재미없으면 바로 끊습니다. 이거 그냥 바로 끊을 거야.
네.
진짜 십, 지금 구 분 십 분 촬영해서 십오, 십오 분에 바로 끊는다.
네, 알겠습니다.
막, 그, 안녕 인사도 없다.
네.
어, 자, 그렇게.
아, 우리 어, 이세계물을 한번 어, 어떤 어, 앞으로 이 코너가 어떻게 진행될지 이돈 씨 부탁드립니다.
네, 뭐, 자, 뭐 이세계물을 살짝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 부분들이 있어서 이제 우리나라에도 이세계물이 많지만 사실은 일본 일본에서부터 이세계물이 제일 먼저 이렇게 나오긴 했잖아요.
음. 음.
이 이세계물이 왜 나왔을까를 좀 생각을 해봤어요.
아, 오늘은 이세계물을 정리를 해주는 건가요?
근데 간단하게.
오케이.
네. 그 이제 이 이세계물 만화가 왜 많이 나왔을까 뭐라 생각을 해보았는데 여러
이세계물이 모르는 사람도 있으니까 짧게 한번. 이세계물.
이세계물 그냥 이제 판타지죠.
음.
사실은 판타지.
이세, 이, 이세카이.
이세카이.
이세카이. 이렇게 나오지 않나?
네, 그런 것 같아요.
어.
네. 근데 이제 이게 이세계 네.
일본어 존잘.
<laughs> 이제 판타지인데 사실은 이 판타지는 우리가 이제 현 이제 지금 현시 현 시점 또는 이 현재와 다른 세상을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예. 음.
그걸 이제 판타지라고 하는데 아예 네네 다른 세상인 거죠.
다 다를 이구나. 다른 세상. 음.
근데 이 이세계도 거의 같은 말이에요. 판타지랑 다름없이.
음.
근데 이제 아예 동떨어진 거죠. 아예 전혀. 그러니까 거의 보면 일본 만화에서 나오는 이세계물, 이세계 만화는 전부 다 과거예요.
음.
거의 다 과거. 이 중세시대의 느낌이 되게 많죠. 성, 영주, 뭐 이제 왕, 기사, 뭐 그러다 보면
예. 그 뭐 일본 영 그거 애니에는 항상 나오는 거죠.
네네. 이제 대, 대표적인 거죠.
기사. 음.
그게, 그게 이제 역사적으로 판단했을 때 왜 자꾸 이런 이런 모습을 더 많이 선호를 하게 되고 왜 이런 물들이 많이 나오게 됐을까?
아. 아, 요즘 일본의 이세계물이 이제 주류인데 아, 왜 그런가?
그쵸. 예. 그 부분을 잠깐 이야기를 하면 아무래도 이 그 성과 영주, 기사, 그 다음에 뭐 마법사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기는 하지만 이런 지금 지배계층 구조 자체가 사실은 영국의 어떤 문화 속에 좀 더 많이 포함이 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 일본이 처음에 문화 개방을 하면서 영국의 문화를 네, 그 시점에 물론 뭐 스페인이든 다른 어떤 제국주의 나라들의 어떤 유럽의 영향을 많이 받았지만 그 중에 특히 영국의 문화를 많이 받아들였어요.
음. 메이지 유신? 음. 음.
음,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뭐 정확하게 저도 뭐 그거를 맞아요. 뭐 몇, 몇 년도에 뭐 누가 들어왔고 이렇게까지 이야기할 수는 없고 그러다 보면 딱 그 일본도 예전에 그 메이지 유신 전에 이제 뭐 막부 시대나 이럴 때 보면 사무라이가 존재하고 그 다음에 그거 왕을 뭐라 하지?
음, 알았어요, 알았어요. 음. 음. 킹!
킹인데 그 킹이 그 천 뭐 천황 뭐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현자! 천황. 어.
천, 네, 천황.
아, 이 원래 역사에 어, 반자이!
네, 일본 그 옛날부터 반자이 아, 네, 만세 만세 반자이 만세.
야, 맞나? 반자이 무슨 뜻이지? 만세인가? 어. 음.
네,
천황폐하 반자이 뭐 하여튼 그런 거 본 것 같아.
그렇죠. 그렇게 표현을 했죠. 영화에서도 그렇게도 나오고 그런 문화가 영국의 어떤 그런 유럽에 있던 문화랑 비슷해요.
어. 음. 음.
예. 왜냐하면 이제 성이 하나가 있고 그걸 전체 성, 성, 천황이죠.
아, 그렇지. 천황, 천황.
네, 방금 천황 이야기 이야기는 했는데.
예, 천황. 아, 그래?
어, 어쨌든 성이 있고 성에 영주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영주들을 다 통솔하는 왕이 있고 그 다음에 왕 근속 기사단이 있고 또는 뭐 영주에 포함되어 있는 기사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평민들도 있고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노예도 있고 노예 제도도 있었으니까 예, 계급사회 똑같아요.
아, 뭐 계급사회네? 예.
일본도 예전에도 그리고 우리나라도 사실 조선시대 고려시대 다 계급 사회잖아요.
아, 뭐 계급사회가 없었던 그 인류 문명은 없죠.
그렇죠? 그, 그 이제 거기의 문화를 특히 영국이나 이런 유럽의 문화를 많이 받아오면서 이제 이게 자꾸 표현이 되더라고요.
그거랑 그러니까 애니랑 무슨 상관이야? 아, 음,
그쪽 시대. 그러니까 전부 다 일, 이, 그 이세계물에 나오는 주인공들은 다 뭐 물론 금발이라 해서 주인공은 일본인이지만 나머지는 금,
음. 그래, 걔네들은 거의 다 금발이야, 그지?
네, 나오는 기사 뭐 여자 주인공 전부 다 금발이고 다 약간 유럽 스타일. 특히 또 엘프 뭐 이렇게 나오면 다 미소녀 뭐 이렇게 그런 표현들을 많이 했어요.
아, 그래.
그러니까 그렇게 보면
맞아. 그 배경을 보면은 그 유럽의 중세, 제가 또 유럽에 살다 왔지 않습니까?
그렇죠.
유럽의 그런 중세 문화를 많이 미야자키 하야오 감독의 뒤에 배경이 다 성인 게 그거 다 그런 거네.
그렇죠.
오.
이탈리아나 뭐 그런 어떤 특히 이제 뭐 그쪽의 어떤 모습을 많이 보여주잖아요. 그 이제 센가 치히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그게 대만인가?
음. 아, 너무 좋아하지. 미야자키 하야오 너무 좋아해.
예. 거기 이제 대만인가 했던 그런 어떤 풍 모습도 있긴 한데 거기에 그런 모습들도 있지만 또 유럽의 어떤 모습들이 더 많이 들어가 있고 특히 뭐 이제 미야자키 하야오 같은 경우에는 동양적인 모습이 보이지 않아요, 거의.
음, 맞아, 맞아.
예, 동양적인 모습이 보이지 않고 다 약간 유럽이나 그렇 그쵸.
어. 미래소년 코난도, 그지?
그거는 미래다 보니까 그냥 뭐 들판이나 이런 거 처음에 나올 때는 그냥 그랬지만 나중에는 다 유럽 스타일이죠.
응. 미래.
프랑켄 그 박사님도 프랑켄슈타인처럼 생겼잖아요.
음.
안대 낀 그 박사님도.
음. 박사는 남박사인데? 독수리 형제 난, 난 박사는 남박사랑 어, 내 친구 최 박사밖에 몰라.
예. 뭐 그도 머리 하얄걸요. 예. 아인슈타인처럼 머리 하얀색일걸요. 저 남 <laughs> 그 아인슈타인, 아인슈타인 때문에 머리 전부 다 백발이라 가지고.
어, 박사는 해야지.
뭐 어쨌든 보면 이제 왜 자꾸 그런 배경이 나오는가를 봤을 때 음, 침이 자꾸 튀는데 일본은 그 유럽에 대한 동경이 제법 컸던 것 같아요.
어쨌든. 음. 아, 너무. 그 외에 그 파, 파리 증후군이라는 게 있대요.
강대국에 대한.
일본 사람들이.
음, 음, 네.
파리를 엄청 동경하는데 갔는데 막 쓰레기에 막 도둑놈들에게 막 냄새에 막 애가 환상적인 도시라 생각했는데 실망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거의 뭐 우울증이 오는 증상?
그쵸? 아유, 그쵸.
그 그런 신드롬이 있다고 나 들은 적이 있어요.
네.
음.
너무 실망을 해서. 그래서 이제 일본 도쿄타워도 <laughs> 파리 그 타워랑 에펠탑이 비슷하잖아요. 네.
아, 물론 안 가봤어.
도쿄타워도 거의 비슷해요.
음, 음,
중간층이 있고 꼭대기층이 있고 뭐 이렇게 있는데 이제 어쨌든 뭐 그거는 뭐 저그 나라의 어떤 사정이니까 일단 빼고 그 이제 보다 보면 거기에 주인공 만화에 나오는 메이드들 전부 다 유럽식 옷이에요.
음. 그렇지, 그렇지.
그게 드레스 드레스나 전부 다.
그렇네. 어, 그 코스프레하고
예. 그쵸?
그
즐거운 시간을 갖는 거는 거랑 그게 어,
네, 그 이제 야애니에 많이 나오는데 뭐 그런 것들, 그 다음에 옷, 그 모습, 건물들의 모습까지도.
그렇지. 어,
근데 이제 단지 여기에서는 주인공 일본인이 이 세계로 돌아, 이 세계로 가는 거죠.
음,
그 세상 중세 시대로 가는 거죠. 검과 마법이 어 이제 과학에서 과학은 없어진, 과학은 퇴화된, 과학은 발전하지 않은 그런 검- 중세 시대로 돌아가는 거죠.
그치. 음. 음. 어, 과학도 막 버무려진 게 있긴 있어요. 어, 그런 것도 있어.
제가 그 잠깐 이야기를 하면 한 한 개가 있었어요.
음. 작품.
네, 작품이 하나가 있었는데 여러 가지.
아, 그 여잔데 무슨 유년기 아니야? 유녀기 막 날아다니면서 총 쏘고 막 그러던데.
그게 소녀 소녀전기인가 그럴 거예요.
넷플릭스. 어, 막 무슨 전기였어. 그거 재밌어.
그게 그것도 재밌는데 그거는 이제 남자죠.
어, 나 그거 봤어.
남자가 이 세계로 갔는데 그 신이 여자로 태어나게 만들었어요.
그래. 아, 그래. 그거 주인공이 여자였어.
예, 주인공이 여자예요. 그 거기서는 야한 장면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좀 잔인하고 액션씬이 많죠.
어. 현 장면 그거 없는데? 음, 그냥 뭐, 뭐 킬링 타임으로 나쁘지 않았습니다.
예, 뭐 그런 장 그런 예, 윤회적인 그 이제 애니메이션도 있고 만화도 있고 사실은 애니메이션과 만화는 조금 불 내용이 백 퍼센트 똑같 똑같이 가진 않으니까 조금씩 따로 봐야 되고 뭐 어쨌든 그 잠깐 아까 이야기했을 때 어 그 뭐죠?
킬링 타임. 음,
과학 기술이 발전된 게 있었어요.
음.
일본 만화 중에 나디아 말고 그거는 이제 <laughs> 만화책도 물론 있었지만 나디아는 이제 아틀란타 애, 애틀란 아틀란티스 그거를 근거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이 세계는 아니죠.
나디아. 나디아. 어, 아틀란티스. 어, 어, 맞아, 맞아.
과거에 있었을지도 모르는 문화에 대한 예.
그렇지. 나디아는 이 세계물 아니지.
이제 네.
세계관이 확실했지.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이 세계물이라고 보기는 힘들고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지금 이야기하려고 했던 게 뭐냐면 음,
예. 무엇입니까? 이야기하려고 하신 게?
어, 내용은 생각이 나는데 이게 그냥 말로 설명해 드리면 주인공이 갔어요.
음, 음, 음.
이 세계로. 근데 이제 나보다 먼저 주, 이 세계에 왔던 사람들이 있었어. 그 사람이 과학 기술을 발전시켰어.
아, 어.
근데 이제 사실은 그러, 그렇게 그렇게 보기도 하는데 스톤 에이지.
스톤 에이지. 그게 굳었는데 돌이 돼서 몇천 년이 지났는데 아, 그건 이세계물 아니다.
네.
그것도 과학 만화야 그거.
네, 그건 과학이겠죠.
어, 죄송해요. 어, 하던 하세요.
<laughs> 근데 이제 이게 빠지 이게 전체적으로 보면 게임에 게임의 어떤 룰이 있었어요.
예.
거기에서.
음,
게임을 기반으로 한 이세계였어요. 내가 게임을 해봤어. 그 게임을. 그 이세, 이세계 풍, 그 이세계 배경으로.
음, 음,
그러면서 어딘가에 가서, 어, 내가, 어, 내가 이 게임을 해본, 이, 지금 이 모습이 내가 게임했던 거랑 비슷한데? 하면서 뭐 어디에 뭔가 있겠지 하고 찾아가요.
음,
근데 거기에 그 이제 자기가 어마어마하게 게임에서는 돈을 주고 산 비행기.
음.
<laughs> 그런 게 그 천공의 성 뭐라고 있었어요, 제목이.
어, 나 그거 어, 리뷰? 천공의 성은 라퓨타지.
아, 그, 그거는 이제 미야자키 하야오가 만들었기 때문에 그것도 이제 전설이잖아요.
아, 나 미야자키 좋아해.
그런 어떤 그 구름 속에 숨어 있는 어떤 떠다니는 성이 있을 거다라는 그런 전설을,
예. 음. 를 쫓아 그러니까 예전에는 꿈과 희망을 찾아서 떠나는 어드벤처, 모험 아, 그런 이야기들이 주류였죠.
그쵸. 네네. 네.
근데 이제 뭐 그 천공의 성이라고 뭐 이렇게 관련되어 있는 그 만화가 있는데 지금 여기서 지금 여기서 표 안 보여서 그래요.
예. 제목이 생각이 안 나? 긴장했어?
어, 내가 여기 적어놨는데.
글자가 안 보이지?
네.
그래, 그게 쉽지가 않아요. 이게 긴장하고 그러면은 이게 스스로 보여야 되는데 그래, 빨간색으로 칠해야 돼. 빨간색으로.
그냥 뭐 처음부터 그걸 이야기하려고 한 건 아니었으니까.
예.
그러니까 어쨌든 그런 그런 것도 있어요.
음.
과학 자기 혼자만 과학 기술이 발전된 걸 누리고 사는 이 세계에서.
아, 아, 나 그런 거 본 것 같은데.
그래서 로봇을 부려요. 예. 근데 이 세계 사람들은 와, 이 사람이 엄청난 마법사다라고 판단하는 거죠.
예. 어, 유튜브에서 그 리뷰를 본 것 같아.
뭐 그것도 있을 어마어마하게 많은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뭐 그런 종류도 있고. 그 어쨌든 유럽에 대해서 이제 일본이 동경을 기본적으로 이 유럽에 대해서 판타지 동경 동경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제 만화나 이런 것들에서 자꾸 이렇게 표현이 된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베르세르크도 사실은 중세 시대잖아요.
몰라. 그게 중세시대야?
네, 중세 시대 배경.
배경, 배경이야 모를 수 있겠다.
뭐 중세보다는 조금 더 예전의 모습인 것 같은데 어쨌든 뭐 유명한 만화, 인기 있는 만화들 같은 경우에도 그런 시대적 배경을 가지고 있죠. 그- 그래서 이제 그렇게 유럽에 많은 영향을 받아서 일본 만화 이세계물에 특히 특화되어서 표현되고 있는 것 같다.
네. 음흠. 음흠.
제가 많은 이세계물 만화를 애니메이션보다는 제가 만화책 원작을 더 많이 보고 있는 중에서 보면 진짜 이제 그런 게 너무 많이 보이고, 그리고 그 이렇게 나오는 이유가 특히 <clears throat> 이 이세계는 사실은 주인공이 죽어서 이세계로 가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런 클리셰를 가지고 있어요.
음. 죽거나, 그죠?
이제 소환 당하는데,
어. 막 찌질하게 살다가 죽는 경우가 많지만, 어.
그렇죠. 이제 극단적으로 현시, 현세에서는 외톨이, 히키코모리, 게임 폐인, 뭐 이런 기준들이 있죠.
어, 히키코모리? 어, 어, 뭐, 그런데. 근데 다 이유가 있어. 그렇게 된 이유가 다 있어.
네,
뭔가, 어, 아무런 과거가 다 있어. 그걸 이제 딛고 성장하는데 다른 세상에서 딛고 성장하는 거지.
성장하는 거죠. 네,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이 있어. 먼치킨이야. 압도적인 힘으로 그 세계를, 세계 주인공이 되는 거지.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를, 그걸 보면서 대리만족을 엄청 하는 거야.
그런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본 사회가 굉장히 힘들구나라는 걸 우리는 미루어 짐작할 수 있지 않을, 있지 않을까라는 사회적인 굉장히 똑똑한 발언을 제가 한번 해봅니다.
네, 네, 맞아요.
찢었다. 음.
<laughs> 네.
지금 시간 거의 다 돼가고 있는 거 아시죠?
뭐 이야기 이제 앞부분 아직 나 이야기 할 것도 훨씬 많이 남아 있는데.
<laughs>
<laughs> 아니 뭐 이, 음, 그러네.
아니, 시간 보이시나요? 어. 자, 이제 슬슬 정리해 주시고, 어, 정리해 주셔야 돼요.
아, 자, 어쨌든 이제 이 그 나오는 이유를 조금만 한 이야기를 더 하면 어쨌든 뭐 외톨이나 히키코모리나 폐인, 그 다음에 이제 특히 또 많이 나오는 클리셰가 뭐냐면 블랙 기업이라는 회사에서 열심히 일하다가 과로사.
어. <laughs> 알았어. 아, 지금 작품 하나를 이야기해 주시는 거예요?
아니요, 이게 다 다른 내용이에요.
아, 다 다른 작품들을 조금씩 떼와서 지금 설명하는 거야?
거기에 나와 있는 클리셰들이에요, 이게 다.
어, 그래? 그 이, 지금 이걸 듣는 멍청이들은 전혀 모를 텐데.
이런 어 이제 그 작품에 대해서 설명은 뒤에 할 건데 지금 우리가 시간이 없으니까 여기 이제 앞에 짚고 넘어가자고 했을 때 여기 부분에서 이야기를 하면 이 세계물이 계속 많이 나오는 이유라는 걸 찾아봤을 때 사실은 제일 큰 건 현실 도피.
오케이. 음, 음, 넵. 음흠.
아, 너무 힘든 현, 그렇죠.
아, 현실을 도망가야 맛이죠. 음.
이 근데 이제 그 현실을 도피를 했을 때 죽는 것밖에 없어요. 사실은 이 현실을 도, 도피하려면.
어, 그거는
이게 이제 그렇게 좀 극단적으로 표현을 하죠.
음.
그 이제 본인 스스로 목숨을 끊는 장면은 거의 없어요. 단지 이제 어떤 내가 이제 이런 상황에서 죽게 돼서 교통사고나 과로사로 죽었어.
음.
근데 이제 그랑 아주 걸맞게 뭐 신이 소환을 하든 어떤 도움이 필요한 어떤 공주나 어떤 왕이 마법사들이 소환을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죽었지만 소환당해서 이 세계에 가서 이제 잘 먹고 잘 사는 내용을 많이 표현을 하고 있거든요.
오케이.
이제 그게 말 그대로 현실 도피. 이 현실에서는 나는 아무런 능력이 없기 때문에 이 세계에 가서 새로운 삶을 살면서 새로운 몸과 새로운, 그렇죠.
음. 음. 새로 시작하고 싶은 마음. 그렇죠.
근데 이제 뭐 현실에서는 그럴 수는 없으니까 사실은.
음.
그 이제 뭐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대리만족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그런 거기에 갔을 때 사실은 지금 현세랑 똑같은 모습으로 가면 똑같은 삶밖에 살 수가 없으니 신이 특전을 하나 주는 거죠.
음.
특전. 그러니까 이제 치트 능력을 하나씩 주는 거죠.
스킬 하나 주는 건가?
그렇죠.
음.
아주 어떤 만화에서는 어, 너가 있었어?
우리 리돈 씨는 만약에 신이 그런 스킬을 하나 준대.
네.
그러면 어떤 스킬을 갖고 싶습니까?
네. 어, 여러 가지 생각을 해봤는데 한, 한 개만 주면 너무 아쉬울 것 같아요. 아, 나 조금만 더 달라고 했으면 좋겠어요.
나는 하나만 있어도 되는데?
한, 한 세 개 정도?
여기 욕심이 많네.
아니, 그렇게 해야 내가 너무 많은 만화를 보다 보니까 아, 이 스킬은 무조건 필요한 스킬 하나. 그 다음에 아, 이것도 무조건 있어야 돼.
어. 나는 한번 잘생기고 싶어. <laughs> 잘생겨 한 번만이라도 <laughs> 잘생겨보고 싶어.
아, <laughs> 그것도 있어요. 이제 만지, 그러니까
노력을 하지 않아도 여자를 여자들이 나한테 호감을 갖는 경험을 한 번이라도 해보고 싶어.
네. 이제 그게 그런 그런 욕망에서 나온 만화가 아주 유명한 만화가 하나 있는데 그 패러럴 파라다이스라고.
그죠? 음. 시간이 없지요.
아, 네.
줄여주시죠.
<laughs> 일단은 뭐 어쨌든 그건 다음 시간에 제가 생각했던 그대로 더 이야기를 할 거고요. 뭐 어쨌든 그런 이 현실 도피를 현실 도피를 할 수 없는 상황에서 대리만족하는 만화들이 많이 나온 거죠.
음.
그리고 일본 상업 특성상 뭐 하나가 잘 되면 우후죽순 그거 따라서 많이 쏟아져 나오거든요. 그러면서 중간중간에 조금씩 변화도 있고 좀 다르게 표현되는 만화들도 있고 뭐 기존에서 조금 변화시켜서 이제 좀 새롭게 보이도록 표현해서 나오는 만화들도 좀 있고 뭐 그래요.
음.
그 일본의 어떤 뭐 문화에 너무 많은 영향을 끼친 거죠. 이 세계물이.
음.
여자
이세계물이 영향을 끼친 겁니까? 일본의 영, 사회적인 것에 영향을 받아서 이세계물이라는 작품이 나온 겁니까?
처음에는 그러니까 이게 조금 좀 희한한 게 처음에
만화가 사회 문제, 아, 그리고 영향을 줄 수도 있구나.
아 이렇게 줘요. 이렇게 줬어요.
그지? 하긴 일본은 그럴 수도 있겠다.
네, 이렇게 영향을 주고 다시 오히려 반대로 어, 그 이제 사회 문제가 이제 나오기도 하고 만화에서 표현되기도 하고.
음.
근데 이제 그 그거보다는 오히려 더 많은 거를 이제 현실 세계에 이제 표현되게끔 만들고 있죠. 이 세계물.
음.
그러니까 만화에서 만화 캐릭터, 그 만화의 어떤 모습들, 만화의 어떤 그런 나오는 그 그렇다고 뭐 딱히 서로가 꼭 뭐 영향을 안 주는 건 아니니까 서로 다 주고받고 영향을 주거든요. 만화에도 현실에도
그렇죠. 영향을 줄 수 있죠.
주죠. 그 뭐 어쨌든 지금 시간상 뭐 요 정도까지밖에 이야기를 못 할 것 같고요. 뭐 아, 뭐 이세계물 현실 도피 만화 그러면서 현실에서는 할 수 없는 일을 이 세계에 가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누리면서 싸움도 하고 연애도 하고 사랑도 하고 그러면서 뭐 그 안에 교훈도 조금 있는 그런 만화들이 지금 많이 나온 거죠.
뭘 얘기하셨죠? 정리 한번 해주시죠. 음. 음흠. 음.
그게 이제 그러다 보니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웹툰 형태로지만 많은 영향을 받기도 했고 그리고 재밌는 것들도 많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제 이게 여성들은 잘 모르겠지만 남성들의 어떤 그 판타지를 조금 채워주는 그런 부분들도 충분히 있다 보니 엄청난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음. 음. 야, 이거 우리 국내에 있는 오타쿠들의 시선을 끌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야기. 아, 이야기해주고 싶은 게 참 많은데
음. 보통 이 오타쿠들이, 그죠? 이 정리를 잘 못해요.
자기만의 세계에 빠져 있기 때문에. 네. <laughs>
<laughs> 자, 삼십 분은 절대 안 됩니다. 야, 이십칠 분.
네, 여기서 정리하겠습니다.
어, 정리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여러분들 다음에는 정말 재밌는 애니메이션 작품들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선택한 작품 정말 기가 막힙니다. 요거, 아, 미리 프리뷰를 드린다면은, 나 뭐 하려고 그랬지?
<laughs> 제 시작?
그 소 아닌데? 회복술사의 재시작.
네.
아, 꿀잼. 야애니의 바이블. 너무 재밌어. 이 성인들이 느낄 수 있는 짜릿함, 복수의 짜릿함. 정말 적나라하게 하는 그 복수의 그런 이야기를 제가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기대합니다.
리돈 씨도 준비하는 작품이 있죠?
아, 있죠.
음, 우리가 또 기회가 되면은 또 제, 우리 주변에, 저희 주변에 인맥이 유명한 사람은 대단한 사람은 없는데 이 덕후들이 있어요.
네.
이 식구들이 있어요.
아,
어, 섭외 얼굴을 드러낼지 모르겠는데 이런 친구들이 가능하면은, 어, 또 우리 함께 이야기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덕후로 구독자를 올릴 수 있다면은 마다하지 않겠습니다.
아, 뭐 좋죠.
음. 아예 쓸데없이 늘어납니다. 여기서 정리합니다. 저희는 극동상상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